세상을 살아가면서 제일 많은 병을 만드는 단어가 어려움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 어려움이 혼자 살아남는 비밀을 누릴 기회가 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람을 의지하거나 더 사람을 의지하다가 더 큰 절망과 고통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예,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하나님을 떠난 문제, 근본 문제와 흑암 문화로 질병이 시대화되는 것을 막으려면 몇 가지 기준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기준은 어려움과 고난은 평생 응답의 관계가 있다는 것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은 축복의 발판이라는 것입니다. 더는 고난이 실패의 원인이 될 수 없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함께하시는 성경 속의 렘넌트들을 보면은 고난을 보며 미, 고난을 미리 보며 누렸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의 응답은 계속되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음, 음, 고난 속에서 어, 렘넌트들처럼 어, 고난을 이제 미리 보며 미리 또 받고 그랬으니까 그 고난에 대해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이 렘넌트들처럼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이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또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있는 현장과 문제 속에 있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응답을 기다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좌의 축복은 보좌의 축복을 통해 누리는 하나님 자녀는 먼저 승리하게 됩니다. 고난은 세계를 바꾸는 축복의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통해서 승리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러한 환경과 상황으로 이끌어 오셨는지 질문하고 답을 얻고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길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기도로 연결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기도로 연결되어 하늘과 땅의 권세, 영적 세계의 비밀이 나의 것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비밀을 누리는 기도로 세계, 세계 복음화 예수 제자 삼는 교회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우리를 축복하셔서 귀한 말씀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혹시나 또 고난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하시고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 시대와 세계를 복음으로 회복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축복을 목사님과 태영아, 유초등부, 대청 모든 사람들까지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세계복음화 예수 제자 삼는 교회의 축복을 모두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